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잠언서 팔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말씀의 제목은 나를 사랑하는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코자 합니다. 십팔 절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십니다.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주여 말씀하시고 우리가 오직 주를 경외하되 여호와를 사랑하며 간절히 찾음으로 주시는 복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자, 아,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 바로 앞절에 십칠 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기서 나가 누굽니까? 지혜죠. 지혜가 바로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자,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 하면서 십팔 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지혜를 사랑해서 이 지혜를 간절히 찾아서 이 지혜 안에 사랑을 입고 이 지혜를 만나는 자에게 어떤 은혜가 있느냐. 부귀가 내게 있고 그랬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부귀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재산과 영예가 있다는 것이죠. 아주 장구한 재물이 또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장구한 재물은 뭘까요? 현저한 재물. 그것은 물려줄 수 있는 재물. 내 대에서 끝나는 정도가 아니라 대대로 먹고 살 만한 그런 물려줄 수 있는 재물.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에게 어떠한 은혜가 있느냐? 도대체 어떤 유익이 있느냐? 바로 지금 말씀하시기를 부귀가 내게 있다. 왜 하나님을 찾을 만하고 왜 사랑을 입을 만하냐 하면 너희들이 그토록 원하는 부귀가 이 지혜 안에 있기 때문이다. 장구한 재물도, 물려줄 만한 재물도 그 지혜 안에 있다. 공의도 그러하다. 여러분, 특별히 여기서 공의라는 것은 정의 실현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우리는 뭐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했죠. 믿음 또한 이 지혜, 하나님께로부터 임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지혜를 구하고 이 지혜를 얻는 것은 목숨보다도 어떤 뜻보다도 어떤 힘을 다하여서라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혜를 사랑하고 지혜를 찾고 이 지혜를 얻음, 이 지혜를 사랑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다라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여기 십구 절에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낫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 그렇다면 이 지혜가 열매를 맺는데 그 지혜가 맺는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낫다. 소득은 순은보다도 낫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어, 성령의 열매를 보다 보면 성령의 열매가 뭐죠? 사랑과 희락과 뭐 화평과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안에 뭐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것들이 금으로 살 수 있습니까? 사랑을 은으로 살 수 있습니까? 없죠. 그렇습니다. 가장 귀중하고 가장 고매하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생명은 어디 안에 있다는 거예요? 지혜 안에, 여호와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너희가 원하는 열매 중에 금나무, 금열매, 은나무, 은열매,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이것과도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지혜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혜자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기를, 찾기를, 그 사랑을 입기를 열심을 낼 수밖에 없고 열심을 내어서 그 사랑을 입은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이로 좋게 비교할 수가 없다. 그 가치를 얘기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 절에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어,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편복되지 않단 말이에요. 늘 그 길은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늘 곧은 길이며 완전한 길이에요. 사람은 어때요? 마음 따라서, 그때 기분 따라서, 어때요? 법 적용도 따라서. 그래서 어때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무리 법칙 뭐 이런 걸 얘기하지만 이렇게 하면 여기로 빠져나가고 요렇게 하면 여기로 빠져나간다 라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시건치 아니하세요. 변함이 없으세요. 완전하신 자예요. 그 법을 온전히 성취하시는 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의 길 가운데 다니는 것은 완전한 길이죠. 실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사랑을 입은 자에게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다고 십칠 절에 말씀했거든요. 지혜를 사랑하는 자에게 지혜를 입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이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아까 말했던 부귀와 장구한 재물, 금열매, 은열매, 공의와 정의, 의의 열매까지 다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손에 있기 때문에? 지혜의 신 여호와 안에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새벽에 하나님 앞에 달려오는 게 제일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 있기 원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오늘 말씀해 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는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저 곳간은 어때요? 우리가 영원히 쓸 수 있습니까? 내가 먹은 것만큼만 내 거예요. 통장에 잔고도 내가 쓴 것만큼만 내 거예요. 집도 내가 사용할 때만큼만 내 집이에요. 땅을 밟아도 이 땅에 내가 밟을 때만 내 땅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리 고대등 같은 별장을 전화도 그 별장에 어쩌다 한번 가고 별장지기가 계속 살면 별장지기 집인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하늘의 집, 하늘의 곳간은 상함도 없어요.
좀이나 등록도 없어요. 해함도 없어요. 빼앗김도 없어요. 영원해요. 온전히 누리는 내 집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장구한 약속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를 사랑하고 찾는 것이 가장 고매하고 가장 정말 지혜로운 길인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가장 참 유익 있고 참 가치로 삼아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야 될지에 대해서 정확히 일러주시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다 주시죠. 근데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면 우리 어, 어렸을 때만 해도요, 어머니들이 빨래를 하려고 하면 빨래터에 나가셨어요. 겨울 같은 경우에는 얼려있는 개울을 막 두들겨가지고 맨 처음에 나가는 아줌마, 제일 부지런한 아줌마는 바위로다가 팍 쳐가지고 구멍을 이만큼 내고 이 옆에 오는 아주머니들이 옆에 앉아가지고 돌 그 위에 앉아서 그걸 빨기를 시작해요. 뭐 어, 빨간 고무장갑 끼시면은 제일 잘 끼신 거죠. 어떤 분들은 새빨개지고 여기가 막 거칠거칠한데도 그냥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손 안 안 시리신가 싶은데도 뭐 껐떡 안 하고 하시는 거예요. 옷도 그 당시에 생각해 보면 뭐 요즘에 오리털 파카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이렇게 몇 개 이렇게 주워 입으시고 월남치마 하나 입으신 거죠. 근데도 그렇게 하면서 빨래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빨래를 딱 짜서 이렇게 어, 양동이에 올려놓으면은 그 올려놓는 즉시 바닥하고 얼어 있는 거, 그거를 이제 가지고 와가지고 또 다시 툭툭 털어가지고 넣을 때 보면 또 바작 <laughs> 얼어 있죠. 그러면 나중에 밤에 또 이렇게 난로가나 집안으로 들여와가지고 말리고, 다림질도 제대로 안 되면 어때요? 이불 밑다가 내려놓고 그걸 다 다림질 삼았던 그런 것들을 제가 보고 자랐던 것 같아요. 뭐 이를 잡는 모습도 봤고요. 껌 하나를 씹다가 오늘 씹었던 것 누구 거 누구 거 시커멓게 됐던 것도 봤던 기억이 저는 있습니다. 그런 걸로 생각한다면 여러분 지금은 어때요? 수세식 화장실, 따뜻한 욕조에 샤워 시설이 싹, 이거 필수예요. 이거 없으면 이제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또 조금 더 거슬러 나가서 한 백 몇십 년 전만 해도 유럽의 일부, 유럽의 그 앞서가는 유럽에서도 일부 왕후 장상들만 누릴 수 있었던, 우리로서는 전혀 상상할 수도 없었던 그런 아주 화려한 일상이었던 거예요.
조선시대에 최고 영화를 누렸던 왕이나 비빈들도 어때요? 후원에 차이를 이렇게 해놓고서는 어때요? 이렇게 지붕을 하늘 삼아가지고 따뜻한 이렇게 큰 욕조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서 목욕을 하면은 허, 최고의 왕후가 누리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때요? 내 집 지붕, 어, 내 안에 욕조가 있어가지고 그 안에서 목욕을 다 하고 전부 다 누리고 있잖아요. 이게 특권 계층이 아니라 이거는 일반인이 다 누리고 있어요. 왕후, 비빈들, 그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왕후 장상들이 누렸던 영화를 우리가 누리고 있어요. 거기다가 어때요? 붕붕 날아다니는 어, 승용차. <laughs> 막 옛날에 진시황인들 이거 상상했겠습니까? 요즘에는 또 거기다 자동차들이 얼마나 시승감이 좋은지요. 흔들리지도 않아요. 잘. 우리가 보통 케이티엑스 타듯이 샥 이렇게 나가요. 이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보고 뭐 하늘에 날아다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부채질을 하던 시대가 아니라 에어컨 원풍기가 나오는데 어때요? 싹 자동으로 부채질을 해주죠. 여름에는 뭐 더위를 내쫓아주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은을 받았지만 만족함이 없고 금을 받았지만 이 풍부함에 이 소득을 얻었어도 만족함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 지혜를 사랑하지 않아서, 이 사랑을 입은 자의 삶을 살지 못해서 그래요. 진정한 가치를 알지 못하니까. 누리는 것에 있지 않거든요. 사람은. 내 안에 성령이 거할 때 참 기쁨이 와요. 참 만족이 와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야지만 우리는 완전체가 되는 거예요. 왜? 생명을 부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인자를 본떠서 만든 완전한 생명체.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만족함이 없죠. 자, 그렇다면 믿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 성령 충만함이라 그러죠? 이것을 자꾸 어때요? 잃어버리고 살아서 그래요. 그래서 너희가 성령 충만함을 훼방하지 말아라. 소멸치 말아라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예배하고 말씀 앞에 서고 그리고 이 말씀으로 이 지혜로 살기를 왜 구하고 이 지혜를 사랑해야 되냐면 이 지혜만이 나에게 만족을 줘요. 이 지혜만이 이 만족할 줄 아는 감사, 그리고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날마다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 부으심 받는 은혜 안에서 감사가 무엇이고 은총이 무엇이고 능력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늘 그 사랑을 입은 자로 살아갈 수 있고, 금을 가져도 은을 가져도 만족함이 없으면 감사도 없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주셨어도 충분히 나눠줄 수 있는 여력 있고 곳간이 채워둬도 여러분 내가 뭐가 있어? 난 그지야? 그러면 할 말 없어요. 그런 말 하시는 분들 종종 있어요. 엄청나게 부자인데 내가 뭐가 있어? 난 그지야? 그러신 분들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분이 그지면 어떡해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그렇습니다. 지혜를 얻을 때 참 만족이 오고요. 그 지혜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음 데서부터 그 은혜를 만끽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럴 때 진정으로 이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게 되는 거예요. 참 재물이에요. 좀 거짓말 재물 말고요. 여러분, 재물을 갖고도 재물이 자기에게 주신 선물인지 모르면 재물이 아니에요. 그건 이미 우상이고 탐심이고 그저 나에게 무게예요. 등짐이에요. 그런데 멍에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로 얻은 것은 어때요? 이것을 선용해요. 그래서 이 재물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잘 사용하죠. 다스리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감사가 있고 만족이 있는 거예요. 우리 지혜를 진정으로 얻으면 이 만족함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미래의 세대들이, 그리고 우리 믿는 자들이 정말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되 지혜자인 하나님을 늘 구하고 그 사랑을 얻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 사랑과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얻어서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얻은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비밀을 다 끌어안게 되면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요, 이 모든 것을 나눠줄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자녀에게 가장 큰 재물을 물려주는 게 지혜를 물려주는 거예요. 지혜가 뭐예요? 바로 믿음입니다. 여호와 신앙.
또 여러분들 잠잘 때든지 일어설 때든지 무엇을 하든지 돈 물려주고 재물 물려주고 이것 때문에 막 골치 아파가지고 세금 뺏길까 봐 막 걱정하면서 노심초사하기보다 이 믿음을 물려주기 위해서 이 믿음 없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발버둥을 치며 기도해서 이 진정한 지혜의 재물을 물려준다면 저들은 어떠한 금, 은을 물려준 것보다 더 확실하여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그 사랑을 입은 자에게 주시는 완전한 재물을 얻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사랑을 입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늘 이 지혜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랑함으로 그 사랑을 충만히 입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받은 것이 많고 완전한 천국 시민이요 영원한 재물을 쌓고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는 이미 받을 것을 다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날 동안에 또한 머리를 좀 꼬리 되지 않게 하시고 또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이 재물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이것을 누리고 이것을 선용함으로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지혜자 되시는 여호와를 높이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탐심으로 인하여 우상을 섬기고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 탐심은 예수의 이름으로 멸하고 용기 있게 가장 우리에게 큰 자산이 되시는 지혜 여호와 신앙을 우리가 온전히 붙잡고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을 입기 위하여 몸부림치게 하시고 그 사랑 가운데 헤엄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